우리가 이 유전자를 다른 말로 바꾸면 뭐라고 해야 돼? 백겁이죠, 백겁. 백겁 동안 지은 죄가 백겁년 동안 지은 죄. 요거 유전자 한 번이면 해결되죠. 그게 뭐야? 일염이, 이 염이 유전자야. 그러면 뭐 한 번 마음을 먹으면 어떻게 돼? 돈 탕진이죠? 싹 없어져 버려. 백겁 동안 지은 죄가 이 유전자에서 한 번 마음을 먹어버리면 탕진이 없어져 버려. 싹 없어져 버려. 이 유전자가 미치는, 인체에 미치는 영향이 무시막지하다. 이 우주는 왜 창조했느냐? 백겁 동안 지은 죄가 마음 한번 먹으면 없어져 버리죠? 그럼 여러분에게 고생을 시킨 것이 그게 고생이 많은 게 아니야. 여러분이 마음 한번 잘 먹어버리면 고생이 아니야. 맞아, 맞아. 그냥 여러분이 고생이라는 노이로제에 걸려 있는 거야. 그게 잘못인 거지. 내가 어디 가서 뭐 일당을 받고 일을 하잖아. 부자를 잘 사다가 거지가 됐어. 그래 노동장에 가서 노동을 해. 그런데 두 종류의 사람이 있다. 한 사람은 아, 내가 망해가 이 노동을 하고는 술 퍼마셔. 저녁에 끝나면 얘 내 신세야 막 이래. 근데 한 사람은 야, 내가 부자로 있을 때보다 좋다 야. 나가서 매일 운동하네. 체력 단련하고 돈 받고. 헬스클럽 가서 돈 내고 했는데 노동자들하고 그거 재밌게 일하고 또 저녁에 돈을 받네. 이런 게 있나 이거. <laughs> 골프장 가면 돈 내야 되고 헬스클럽 가면 돈 내야 돼. 아, 이거 돈 받아가면서 운동하네. 그러니까 그 사람 운동으로 생각하는 거야. 그러면 누가 스트레스 많이 받을까? 술 먹는 사람이 스트레스 받는 거야. 내 신세가 요게 뭐야? 아니 내가 만날 놀던 놈인데 내가 왜 이렇게 일을 해야 돼? 이렇게 일이라고 생각하면 스트레스 받아? 근데 이건 내가 봉사하는 거야. 그리고 운동하는 거야. 돈도 받는 거야. 야, 이거는 누가 잡아가는 놈도 없네 또. 뭐 경찰 보거나 뭐 검사 하나도 겁이 안 나. 옛날에 부자 때는 보기만 하면 달달 이랬는데 이게 안 되고 마음이 편네. 그러니까 이게 양다리가 있어 없어? 양다리가 있는 거야. 요쪽 택하면 고통이 천국이야. 요쪽으로 택해버리면 지옥이야. 그러니까 여러분의 지옥을 줬나? 여러분이 없어져간 1조 하나 되는 정자에 여러분이 하나 태어나니까 여러분 1조 명을 죽인 거야. 여러분이 1조 명을 죽이고 태어난 거야. 그게 전부 살아있는 생명체야. 맞죠? 그러니까 여러분이 1조를 깔고 앉아있는 거야. 그래 여러분이 태어난 거야. 도덕적으로 책임이 있죠? 근데 그것도 마음 한 번을 바꿔버리면 죄가 아니야. 이게 천국에서 사람을 찾아내는 법칙이구나. 내가 그것을 선택해서 태어났구나. 내가 이대로 화탕지옥으로 갈 게 아니고 무저갱으로 갈 게 아니야. 천국으로 가서 영원한 생명체로 난 태어나야 돼. 그게 신인을 만난 거야. 야, 기가 막혀 안 막혀? 행복하죠? 이거야 이거.
그러니까 여러분들의 얼굴이 너무너무 밝고 빛나는 거야. 그냥 이 세상 거는 이건 일념 돈탕진 해버려. 마음 한번 먹으면 그까짓 거. 야, 내가 무시당할 때가 내 마음이 편해. 나를 존경하는 사람이 많을 때는 소변 보러도 마음대로 못 가. 전부 사인해달라고 달라드니까. 이건 무슨 생지옥이야. 아무도 안 쳐다보네. 얼마나 재밌어. 그러니까 이게 여러분들이 생각 나름이야. 내가 유명한 것 같죠? 나가면 소변 보러 못 가요. 오줌은 마려 죽겠는데 5,000명이 달라붙어가지고 <laughs> 사인해달래. 아이고, 도저히 오줌 누러 갈 수가 없어. 기분이 어떻겠어요? 내가 거기서요, 사방을 보니까 화장실 찾으려면 1시간 걸릴 것 같아. 운동장인데. 오줌통은 터지는데 사인은 밀려 있어. 저녁 7시쯤이 끝난대, 그 주최자가. 와, 그날 돈 500만 원 받고 사인해주러 갔는데, 어디냐, 여수시에서. 아유, 여수 박람회장. 그 가서 내가 사인을 해주는데 500만 원 받고 내가 거기 초청받았어. 그래서 내가 그날 축사하고 사인해줘. 그거 나는 그게 일이야. 그거 했지. 그러니까 아, 두 번 다시 사인해줄 게 못 되는 거야. <laughs> 이 생지옥이야. 그때는 말이야, 아무리 마음을 바꿔도 안 되는 거야. 소변에 나가야 되겠다 이 말이야. 일념 돈탕진. 이게 안 되는 거야. 알았죠?